빠르게 보는 주식
Ju, ma, gan, san.
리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종목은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화학은 천구백칠십 년에 설립되어 천구백팔십팔 년에 상장한 매출 기준 세계 일 위의 합성고무 생산기업입니다. 회사의 제품을 살펴보면 타이어, 신발, 장갑 등에 사용되는 합성고무가 삼십팔 퍼센트이며 전기전자제품, 자동차 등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합성수지가 이십삼 퍼센트, 금호 피앤비가 생산하는 페놀 유도체가 이십칠 퍼센트, 기타 매출이 십이 퍼센트로 크게 합성고무와 합성수지, 페놀 유도체 세 개의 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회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간단히 관련된 화학산업의 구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석유화학 제품은 천연가스, 석탄, 원유 세 가지에서 추출할 수 있습니다. 석탄 분해 방식인 씨티오는 저렴하지만 환경 문제 때문에 제한적으로 사용되며, 천연가스를 분해하는 이씨씨 방식은 과거에는 납사보다 천연가스가 비쌌기 때문에 잘 활용되지 못했지만 셰일 혁명 이후 미국을 중심으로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로 원유를 정제해서 나온 납사를 분해하여 만드는 이씨씨 방식을 사용합니다. 엔씨씨 과정을 거치면 기초유분인 에틸렌, 프로필렌, 부타디엔, 방향족이 나오는데 여기까지 과정을 담당하는 업체를 upstream이라며 기초유분으로 이후의 공정, 즉 중간 유분 생산 및 이를 합성하여 다양한 합성수지를 만드는 업체들을 downstream이라 합니다. 에틸렌은 엔씨씨와 이씨씨 모두에서 생산되어 이씨씨 동향의 영향을 받으며 부타디엔은 오직 엔씨씨 공정에서만 생산됩니다. Upstream 업체일수록 유가 변동에 민감하며 downstream 하단으로 갈수록 상대적으로 유가 변동에 덜 민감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석유화학 산업은 유가의 변동이 upstream과 downstream 간에도 희비가 엇갈리고 에틸렌의 경우 엔씨씨와 이씨씨 간의 상호작용으로 유가와 셰일 산업 동향이 엮이는 복잡한 변수를 갖고 있습니다. 금호산업은 엔씨씨 계열의 downstream에 위치하고 있으며 금호석유 매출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합성고무는 부타디엔을 가공하여 만드는데, 부타디엔은 원유에서 나온 납사를 가공하여 만드는 방식인 엔씨씨로만 추출할 수 있기 때문에 합성고무의 원가는 엔씨씨 산업 동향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실적 흐름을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급감했던 영업이익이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최근 증권사들의 컨센서스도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 들어 의료 위생용 니트릴 장갑의 핵심 원료인 엔비라텍스의 판매가 늘어난 것이 실적 개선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합성고무 소재인 엔비라텍스는 얇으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 천연 라텍스를 빠르게 대체하고 있는데, 금호석유화학의 엔비라텍스 시장 점유율은 약 삼십오 퍼센트로 세계 일 위입니다.
생산 규모는 연간 오십구만 톤에 달하며 회사는 올해 육만 톤 증설을 통해 급증하는 수요에 대한 대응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원래 금호석유화학의 주력 제품은 타이어용 고무인데 코로나 사태로 지난 삼, 사월 완성차 업체들이 일시적으로 공장 가동을 중단하면서 타이어 수요가 감소하자 금호석유는 NB라텍스 생산의 비중을 늘려 실적 방어에 나섰습니다. 발빠르게 대응한 덕에 금호석유화학은 지난 이 분기 매출 일조 이백육십삼억 원, 영업이익 천이백일억 원으로 시장의 기대치를 뛰어넘는 깜짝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다시 증가하고 병원에 이어 카페, 식당, 피트니스 센터 등에서도 니트릴 장갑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금호석유화학의 NB라텍스 매출은 계속 증가할 전망입니다. 최근 중국, 대만 등 글로벌 화학업체들이 앞다퉈 NB라텍스 증설에 나서면서 공급 과잉 우려도 나오고 있지만 코로나가 최소 이 년 이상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의료용 고무장갑 수요는 앞으로도 일 년 이상 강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 이후 발목을 잡았던 타이어용 고무 수요가 팔월을 기점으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지난 유월, 칠월까지만 해도 합성고무 생산은 전년 동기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십이 점 칠 퍼센트씩 감소하였으나 팔월 들어 글로벌 타이어 시장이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점차 회복세를 보이자 국내 합성고무 생산도 반등한 것입니다. 합성수지 부분 역시 코로나십구의 수혜를 보았는데 일회용 식품 용기 등의 수요가 늘었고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가전 판매가 호조를 보이며 가전용 에이비에스 수요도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삼 분기부터 자동차 시장이 회복되며 자동차용 합성수지 매출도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소독제의 주재료로 사용되는 아세톤도 코로나십구로 판매가 증가하여 금호석유는 코로나의 전방위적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리뷰 전일자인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종가 기준 시가총액은 사조 사천오백억으로 전년도 영업이익 삼천육백칠십팔억 원의 열두 배 수준이며 현재 증권사들의 이천이십 년 예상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오천억 원대 후반으로 현재 시총은 영업이익 컨센서스의 열 배 미만입니다. 회사는 해마다 꾸준히 수익이 발생했음에도 일정한 자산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수익이 발생하면 그만큼 부채를 상환하여 자기 자본은 늘어나고 부채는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백육십삼 퍼센트였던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 년 반기 기준 육십팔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이슈 중 하나는 아시아나항공의 감자 여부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의 매각 불발로 산업은행이 경영 정상화 대안을 검토 중인데 경영 정상화 대안으로 거론 중인 감자가 금호석유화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란 분석이 있습니다.
금호석유는 아시아나항공 주식을 십일 점 공이 퍼센트 보유 중인데 이천이십 년 반기말 기준 장부가는 구백사십사억 원입니다. 금호그룹은 과거 형제의 난으로 박상구 전 금호아시아나그룹 회장과 동생인 박찬구 회장이 지난 이천십 년 계열 분리에 합의하면서 금호석유는 이천십 년부터 금호아시아나그룹에서 분리돼 각자 경영을 해왔습니다. 당시 워크아웃에 돌입한 금호타이어는 박상구 전 회장이, 경영진이 자율적으로 구조조정을 밟은 금호석유는 동생인 박찬구 전 회장이 경영을 맡기로 하였고, 금호석유는 아시아나항공에 경영에 참여하진 않았으나 금호산업이 아시아나항공을 자금 조달 루트로 활용하는 것을 방지하는 견제자로 매해 주총에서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해왔습니다. 채권단이 추가 자금을 지원 시 기존 주주의 감자는 필수적일 수밖에 없는데, 차등 감자를 진행할 경우 경영에 직접 참여하지 않은 금호석유화학에게 얼마만큼의 책임을 물을지에 따라 금호석유의 손실의 폭이 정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구백사십사억 원 전액이 손실이 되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더라도 시총이 사조 원을 넘고 올해 영업이익이 오천억 원을 넘을 것으로 기대되는 상황이고 일회성 손실이 될 것이기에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대 주주를 살펴보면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 최대 주주는 박찬구 회장이 아닌 박찬구 회장의 조카인 박철환 상무로 고 박정구 회장의 아들입니다. 박준경 전무는 박찬구 회장의 아들인데 둘은 동갑내기 사촌입니다. 박준경 전무와 박찬구 회장의 지분을 합하면 최대 주주가 되기 때문에 금호석유의 후계자는 박준경 전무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지만, 적지 않은 지분을 가진 동갑내기 사촌을 바라보는 외부의 시선은 언제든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금호석유화학은 천구백칠십 년에 설립되어 천구백팔십팔 년에 상장한 매출 기준 세계 일 위의 합성고무 생산기업입니다. 매출 비중은 합성고무 삼십팔 퍼센트, 합성수지 이십삼 퍼센트, 페놀 유도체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석유화학 제품은 천연가스, 석탄, 원유 세 가지에서 추출하는 방식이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원유에서 납사를 분리하여 기초유분을 만드는 엔씨씨 공법을 사용합니다. 납사를 분리하여 만드는 기초유분에는 에틸렌, 프로필렌, 부타디엔, 방향족이 있으며, 금호석유에서 매출 비중이 제일 많은 합성고무는 부타디엔으로 만드는데, 부타디엔은 오직 엔씨씨 공법으로만 생산할 수 있습니다. 금호석유는 코로나십구의 전방위적인 수혜를 보고 있는데, 니트릴 장갑의 원료로 쓰이는 NB라텍스가 실적을 견인하고 있으며, 일회용 식품 용기 사용 증가로 합성수지 판매가 증가하고 소독제 원료인 아세톤도 판매가 증가, 재택시간 증가로 인한 가전 판매 호조로 가전용 에이비에스 판매도 증가하였습니다. 상반기 발목을 잡았던 자동차 산업이 부진을 탈출하면서 하반기에는 타이어용 합성고무와 자동차용 합성수지 판매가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증권사들의 이천이십 년 예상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오천억 원 후반입니다.
금호석유는 아시아나항공 주식을 장부상 구백사십사억 원을 가지고 있는데 경영에 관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적지만 전액이 감액된다 하더라도 현재 주가와 영업이익의 대비 그리고 일회성 손실임을 감안하면 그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금호석유화학의 사촌 간의 지분 구도로 인해 경영권 분쟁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